안녕하세요. 초보투자자입니다. 녹화를 했는데 음성이 안 들어가서 일단 음성을 다시 지금 입히고 있고요. 요거를 찍은 시간이 8시 55분에 부터 찍었어요. 자, 어저께 그 미국 시장이, 유럽 시장하고 미국 시장이 좀 하락을 한 모양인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시장이 안정됐다고 보기는 좀 쉽지는 않습니다. 지금 미국 확진자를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우리나라는 지금 10,000명 정도 됐네요. 자, 세계적으로 보면 미국 59만 4천. 자, 미국은 하루에 16,000명씩 늘었어요. 그리고 지금 스페인이 이탈리아를 지금 뛰어넘었네요. 스페인이 17만 2천, 이탈리아 16만 2천, 독일 13만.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게 중국이 인원도 많고 위생이나 이런 부분이 중국이 그렇게 좋지 않을 텐데 중국이 8만 정도밖에 안 되고요. 자, 미국하고 유럽이 지금 코로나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인구로 봐도 중국보다도 대처를 좀 못하고 있는 그런 모양이고요. 수치이기 때문에 이걸 어디까지 믿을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10,000명 정도 되고, 일본이 이제 8,100명이고, 일본은 하루에 800명씩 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자, 그래서 시장이 완전 안정됐다, 코로나나 그런 부분에서 안정됐다고 보기는 어렵고요. 사실 그러면 코로나 때문에 다시 하락할 거냐, 이것도 사실은 알 수가 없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측하고 대응할 수는 없고요. 저는 이제 선물을 한두 계약 들고서 오랫동안 2주에서 한두 달 그 정도 보고 진입하는 그런 스윙 거래를 하지 않고 매일매일 매매를 하는 그런 거래를 하기 때문에 사실 이게 저한테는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자, 하루하루 저는 100에서 350 정도, 그 정도 수익을 보면은 만족하는 그런 모양이고요. 또 큰 수익을 바라보기보다는 하루하루 조금 조금씩 먹는 것도 확률이 대신 높아야 돼요. 하루하루 먹을 때는 5일 먹고 5일 손해 이러면은 절대 안 됩니다. 최소 한 달에 20거래일이면 15일에서 16일, 17일, 18일 그 정도는 수익을 봐야 이게 또 손해보면 크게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수익은 봐야지 계속해서 투자를 해나갈 수 있습니다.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투자를 할 때는 항상 내가 그래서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계획과 전략을 세우고 한 달 먹고 빠지고 이런 거는 글쎄요, 그게 괜찮을까요? 사람이 욕심이 있어서 한 달 만약에 했는데 크게 수익을 봤다 그러면 계속하게 돼 있거든요. 이게 투자가 선물옵션 투자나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지만 수익 본 사람은 계속해서 이걸 하게 돼 있습니다. 언제까지? 자기의 자산이 없어질 때까지. 그래서 이익 실현점, 손절점 그 부분을 확실하게 정하고 자기만의 그 원칙대로 매매를 하는 것이 제일 건강한 투자인 것 같아요. 장 시작이 어떻게 했는지 한번 하는지 봐야 되는데, 지금 예상가를 완전히 신뢰할 수 없지만 예상가에 의하면 한 244점대에서 시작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이 시간이 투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긴장되는 시간이고, 또 이것을 스윙 거래하는 분들도 매수 포지션을 잡았든지 매도 포지션을 잡았든지 상당히 긴장이 되는 순간이죠. 또 우리나라 시장은 갭이 커요. 전일 3시 45분에 선물 시장이 거래가 마감이 되고, 장이 시작됐네요. 오늘 시작가는 244.60에 시작을 했습니다. 자, 오늘 저는 일단은 매수 포지션을 진입을 할 텐데요. 오늘은 시작가보다 좀 낮은 가격에서 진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매수 포지션이기 때문에 당연히 선물은 콜옵션이 되겠죠. 자, 매수 포지션 4계약, 선물 4계약, 자, 콜옵션은 50계약 진입을 해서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한테 매수 진입 기회를 줄지 볼게요.
자, 선물 4계약 진입했고요. 선물은 244.45에 진입을 했고요. 자, 옵션도 지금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옵션 50계약. 자, 145.1, 그러니까 145에도 몇 계약이 진입을 했고 146에도 몇 계약 진입을 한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이게 수익이 될지 손해가 될지는 지금은 뭐 알 수가 없죠. 네. 하지만 마이너스가 된다 하더라도 10시 반 정도에는 정리를 하고 나올 겁니다. 손해가 얼마가 됐든 장 끝까지 들고 있는 거는 오히려 마이너스를 키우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자, 잠시 후에 뭐 이익 실현 시점이 되든지 10시 반이 돼서 손해 확정하든지 이따가 영상을 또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 9시 5분 정도 됐어요. 9시 5분 정도 됐고요. 이 시점이 돼서 다시 녹화를 부랴부랴 시작했습니다. 네, 선물은 지금 이익 실현 한 상태고요. 지금 옵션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가 됐네요. 자, 오늘 제가 진입한 시간이 한 9시 1분 정도 되고요. 지금 청산한 시간은 한 9시 5분 정도 됩니다. 지금 5분 만에 수익은 313만 8,400원. 자, 이게 뭐 어떻게 보면은 일반 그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한 달 월급이 되겠는데, 자, 이거를 뭐 5분 만에 벌었다는 건 상당히 엄청난 일이 된 거죠. 그 뭐 당연히 지금 오르는 추세기 때문에 포지션도 매수 잡고 있고 욕심이 날 수는 있어요. 뭐 이게 선물 옵션 시장이라는 게 내가 1억을 투자하면 뭐 하루에 1, 2천도 벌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그것도 1, 2천을 벌 수 있는, 거꾸로 얘기하면 무난하게 1, 2천을 날릴 수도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익, 내가 원하는 이익 시점이 됐다면 그냥 빨리 정리하고 나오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게 가장 좋고요. 저도 오늘 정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오늘 그 313만원 벌었다고 다시 진입해볼까 이런 유혹이 빠질 수 있는데, 자, 그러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 좋은 시간을 또 가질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요. 내일 이번 주 마지막 날인데 내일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하루 잘 보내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